네, 안녕하세요. 아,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아, 이렇게 좀 집에서 사무실에서 이제 비디오를 하나를 recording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저녁 시간에 아, 비디오 recording을 하게 된 이유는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COVID nineteen 때문에 이제 second wave lockdown이 있어서 이제 캐나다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좀 위축이 돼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조금 나누고 어, 또 삶의 제 삶의 purpose 자체가 이제 grow and, and help and serve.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른 분들은 뭐 제가 보잘것없고 많은 재주가 없지만 어, 제가 그러니까 생각하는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어, wisdom, 그러니까 제가 읽는 것들, 제가 묵상하고 제가 고민하는 어떤 그런 철학이라든지 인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으면 좋겠을까 해서 제가 유튜브 채널도 얼마 전에 시작을 해서 이제 유튜브를 올리기 시작했는데, 그냥 조그맣게 한 섹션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눴으면 좋겠다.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 어, 부족하지만 그래서 제가 이런 섹션을 좀 준비를 했고요. 어, 이름도 조금 친근하게 동네 변호사 조재현이라고 정했습니다. 음, 그래서 다른 뭐 이유는 뭐 이 제가 만드는 유튜브를 뭐 누가 보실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왜냐하면 저는 저를 위해서 만드는 거고, 어, 저는 아이가 이제 셋이 있습니다. 어, 제 아이가 이제 승우, 승빈이, 승아가 있는데 그 아이들이 제 나이, 이제 불혹이 조금 넘은 나이에 고민하는 아빠로서 또 사회의 한 구성인으로서 고민하는 것들이 있을 때 혹시 제가 만든 비디오가 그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아니면 또 같은 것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어, 비디오를 좀 만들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는 뭐 많은 like이 붙고 뭐 유튜브 인플루언서가 되고 이런 거를 목적은 아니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다큐멘터리죠. 그러니까 제가 가는 footstep을 조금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유튜브를 이제 하기로 결정을 했고, 아마 제가 만드는 유튜브 이 섹션은 어, 팟캐스트로도 해서 음, 그냥 제가 매일매일 느끼는 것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저 나름대로도 성장에 관한을 좀 보고 싶어요. 음, 이런 얘기가 있죠.
What cannot be measured cannot be improved. 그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잘 아, 이게 그러니까 이루 진, 그러니까 뭐 진행이 되어지나, 그러니까 measurement가 improvement가 measure가 안 되면, 그러니까 이게 뭐 improve, 그러니까 더 향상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제가 measure 할 수 있어야 향상될 수 있다는 건데, 영어하고 한국말로 하니까 좀 쉽진 않네요. 저도 제가 지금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많이 부족하고 많이 더 잘해야 되고 부모로서도 부족하고 아빠로서도 부족하고 또 변호사로서도 제가 볼 땐 더 어, improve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또 제가 사회에서 변호사가 또 아니고 또 다른 어떤 것들을 그냥 사회 구성인으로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도 아직도 굉장히 많이 부족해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것들이 있는데, 그런 과정들을 그러니까 완벽한 캐릭터가 아닌 그냥 같이 여러분들하고 저의 어떤 pain, 저의 고민들 이런 것들을 좀 share하면서 어, 좀 이렇게 나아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비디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어, 그래서 뭐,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부끄럽습니다. 이런 거 하기도 부끄럽고 어, 그래서 저는 지인들에게 이거 뭐 이렇게 한다는 거 얘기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 어, 제가 이거를 그냥 share하는 이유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어려운 시기에 어, 같이 고민해 가면서 같이 한번 어, 고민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했고 팟캐스트를 시작을 해서 어, 한마디로 저는 그냥 share하고 싶었으면 좋겠다. 같이 그냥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도 그리고 제가 또 책을 읽으면서 제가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책 읽으면서 제가 또 어, 멘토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author들이나 speaker들하고 interaction을 하면서 얻은 insight를 좀 나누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게 어떤 한 분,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어떤 그 한 분한테, 어떤 한 사람한테 도움이 돼서 그것이 그 사람의 삶을 바꾸면 참, 참 의미 있지 않을까. 제가 몰라도, 예, 제가 몰라도. 그래서 예전에 어떤 어, 제가 아는 목사님인데 이제 author세요. 이제 책을 쓰셨는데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꾸정물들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러면 과연 우리도 그냥 꾸정물처럼 똑같이 그래야 될까? 아니면 그 꾸정물 안에 생수 한 방울을 이렇게 넣어야 될까? 그러니까 한 방울씩이라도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너무나도 요즘 어, 두려움도 많고 fear도 많고 뭐 너무나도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많은 이 사회에서 어떻게 해서든 어, 조금 더 그러니까 뭐 positive하죠. 이제 조금 더 이제 그런 좀 긍정적인 좀 생각과 희망과 이런 것들을 좀 나누면 좋지 않을까. 저는 어, 굉장히 좀 긍정적인 사람이기도 하고 그렇게 생활하려고 그러고 저도 저 나름대로 아픔과 어려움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는 제가 이렇게 뭐 부족하지만 저의 생각과 저의 어떤 insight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부분을 나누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거를 하기로 했고요. 어, 또 그 마더 테레사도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자기네 front porch를 sweep하면 전 세계가 깨끗해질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한 사람이 어, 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뭐 한국말은 뭐 티끌 모아 태산도 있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런 말도 있지만 영어에는 어, small daily act of small daily act of movement uh, will achieve a greater uh, result. 그죠? 그래서 매일 조금씩 아, 이렇게 제가 뭐 positive 뭐 message 이런 것들을 나누면 나중에 뭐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됐을 때 과연 저도 이렇게 조그만 어, 어떤 difference를 어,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이렇게 아이들이 다 자는 시간에 어, 예, 지금 이제 저는 아이들이 이제 지금 막내는 태어난 지 이 주밖에 안 됐어요. 이 주 반밖에 안 됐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자는 시간에 잠깐 틈을 내서 이렇게 좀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이 어, 이것이 여러분께서 이 유튜브를 언제 보실지 모르겠어요. 제가 무슨 뭐 유튜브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뭐 저는 이제 채널에 지금 뭐 subscriber가 다섯 명인가요? 뭐 그런데 어, 보여주기 위해서는 아니에요. 그냥 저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하고 어, 그냥 제가 제 자신과 약속으로 어, 내가 받았던 어떤 그런 도움 받았던 것에 대해서 나도 다른 사람에게 좀 메시지를 전달해야겠다. 예, 제가 많은 이런 그 author들을 통해서 제가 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거든요. 뭐, 뭐 제가 그냥 좀 보여주자면 이런 뭐 로빈 샤마의 파이브 에이엠 Club, 뭐, 뭐 또 로빈 샤마가 쓴 책인데 이런 책들을 보면서 뭐 이렇게 탭되어 있는 거 보시죠? 이런 책들을 보면서 굉장히 도움도 많이 받고요. 지금도 매일매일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책들을 보면서 meditate하고 묵상하고 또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저 자신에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제가 더 나은 제 자신이 되기 위해서 더 나은 비즈니스맨, 더 나은 변호사, 더 나은 아빠, 또 더 나은 종교인 이렇게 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게 되고 있거든요. Spirituality도 굉장히 신경을 쓰게 되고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좀 기록하면서 나누면 좋겠지 않냐는 취지에서 이렇게 비디오를 만들게 됐으니까요. 어, 다른 비디오들도 에피소드 제가 자주 좀 업데이트하면 좋은데 제가 너무나도 게으르고 부족해서 얼마나 빨리빨리 자주 업데이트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가능하면 많이 좀 업데이트를 하려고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것이 뭐 십 년 있다가 오 년 있다가 몇 개월 있다가 이 비디오를 보게 되시면 like 버튼도 눌러주시고 코멘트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 생각도 좀 나눠주시고 혹시 이게 다른 어떤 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좀 나눠주시면 그분에게 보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돼서 제가 모르는 어떤 한 분에게도 도움이 되면 어, 참 그것이 의미 있고 제가 이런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것도 참 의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